끝나가지고 그때 민방위하고 막 그래가지고 모의고사 치고.
교과서에 있는데? 아, 찍어. 그게 첫 시간이야? 어, 그냥 밑줄 그어.
같이 봅시다. 오늘은 개체군 내의 상호작용할 거예요.
민방위 활동 없었어.
개체군 내의.
그냥 밑줄 그어.
생존 물어봐.
아, 가서.
아니 둘 다 생 다 생 좋은 거 없어.
얘들아, 개체군 내의 상호작용이면 같은 종끼리 상호작용을 얘기해, 다른 종끼리 상호작용을?
같은.
개체군 내니까 같은 종끼리 의 상호작용을 의미합니다. 크게 5가지가 있어. 텃세, 뭐 있니 또? 순위제,
리더제, 사회생활,
리더제, 사회생활,
징그러.
가족생활.
가족생활. 이렇게 5가지가 존재한다는 건 기억을 하셔야 되고, 이 용어는 먼저 밑줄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텃세라는 단어는 들어는 보셨죠?
네.
사회에서 텃세라는 걸 들어봤는데 한글로 정의하면 일정 서식 공간을 차지하고 다른 녀석들의 침입을 경계하는 것을 우리가 텃세라고 합니다. 텃세. 그리고 요 파트에서는 사실 우리가 어떤 포인트를 강조하는지, 어떤 종에 따라서 뭘 강조하는지 여러분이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텍스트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런 예시들을 꼭 기억해 두라고 하는 편입니다. 수능 특강과 교실이 아니라 교과서에 있는 정도. 얼룩말, 백로, 까치, 은어는 텃세 예시로 우리 교과서에서 제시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순위제.
물고기 있다.
순위제는 힘의 세기 또는 다른 기준을 통해서 순위를 정해서 생활합니다. 그래서 순위에 따라서 밥도 먹고 1위가 뭐 허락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못해. 그래서 우두머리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우두머리 알아요?
네.
순위제, 그 밑에 리더제. 여기도 우두머리가 무리 전체를 통솔하는 거 리더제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기러기, 늑대들이 대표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 아까 우리 순위제에서도 빠뜨렸는데 큰뿔 양, 닭, 일본 원숭이 같은 예시들이 있다. 예시들을 좀 알아두시고. 그래서 얘네들을 만약에 우리가 제압해서 사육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우두머리만 후려 패면 돼. 걔만 복종시키면 나머지 애들은 알아서 복종합니다.
조금 이따 다른 얘기들 몇 가지 할 거고. 사회생활. 사회생활은 분업화된 사회를 이루고 핵심이 역할에 따라 분담해. 이것도 조금 이따 설명해 줄게. 꿀벌과 개미가 대표적이다. 그래 그래, 너희가 줄치는 속도가 갈수록 빨라지는구나. 내린다요. 가족생활은 혈연 관계가 모여서 생활한다. 가족생활은 예시를 그렇게까지 <coughs> 자세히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족생활 나중에 우리가 보면서 왜 그런지 얘기를 해줄게. 시험에도 잘 안 나와. 보자 보자. 먼저 텃세. 텃세. 봐봐라. 선생님 예시 하나 그려줄 건데 여기서 텃세가 뭔지 찾아봐봐.
네.
A 서식지, B 서식지가 있고요. 반반 갈라살아. A에는 곰곰이 살고 호랑이 곰이 살아. A랑 B 중에 텃세가 어디야?
B 아니야?
A.
다른 개체.
A라고 답해 주셔야 돼요. 왜?
왜?
우리 텃세는 같은 개체군 내에서 같은 종끼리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곰끼리 이렇게 서식지를 나누고 산다 라고 하면 우리가 텃세라고 할 수 있어. 얘는 호랑이랑 곰이라 그랬잖아요. 다른 종이죠. 얘는 우리가 나중에 공부할 건데 분서라고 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텃세 예시 곰도 넣어놔라. 우리는 곰도 기억하자. 그래서 선생님이 생태학 전공을 잠깐 했었는데, 석사를 그걸로 했습니다. 수료를. 아직 졸업 언제 졸업하냐 나. <laughs> 수료를 했었는데 이제 이런 걸 하다 보면 동심이 많이 깨져. 아까 선생님 들어오면서 곰 세 마리가 하면서 들어왔단 말이에요. 곰 세 마리 노래 알아요?
네.
그지? 그 노래 시작이 어떻게 돼?
한 집에 있어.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으면 틀렸어. 텃세야.
아.
틀린 노래라고. 아시겠어요? 어떤 일이 생기냐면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살면 아빠 곰, 엄마 곰 둘 중 하나는 죽어요.
아.
싸워서 쫓아내거나.
같은 가족인데도?
아, 가족의 개념 따위 없습니다. 곰이 같이 성인이 된 곰이 같이 사는 경우는 생식기에 잠깐 왔다가 생식 활동 후에 바로 후려 맞아가지고 다시 쫓겨나. 얘는 텃세 동물이다. 단 아기 곰은 같이 있을 수 있어. 아기 곰 보통 어미곰이랑 함께 다닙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산에서 반달가슴곰이라든지 우리나라에 아직 있거든요, 곰들이. 그런 귀여운 곰을 만나서 인스타 올려가지고 팔로우 눌러야겠다 이렇게 쫙 하러 가면 100% 주변에 어미곰이 있어. 그래서 죽을 가능성이 높다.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아니요.
여러분 아는 사람 중에 싸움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구 있어?
아,
누가 좀 잘하나? 마동석? 마동석 아저씨가 풀 파워로 주먹 후리면 옛날에 운동선수 중에 막 발차기 엄청 센 사람, 그 사람이 보통 800kg라 그랬어요. 곰 이렇게 이거 몇 킬로로 때리는 줄 알아?
곰은 사람을 찢잖아.
3톤까지는 안 나가. 한 800kg? 자동차에 박는 거랑 비슷합니다. 자동차 달려오는 거에 몸 날리는 거랑 비슷한데 그 정도 요게 그래. 냥냥펀치처럼 푹 하면 이제 그 정도인데 이길 수 있니? 총 있어도 여러분 질 가능성도 높다. 권총 같은 걸로는 튕겨내진 않는데 박히고 아픈데 더 열만 받고 한 방에 죽이기 어렵습니다. 머리 잘 노리지 않는 이상. 이 정도로 세. 그럼 어떻게 할래 너네? 곰 만났을 때 어떻게 할래요? 본격 생존 방송 뭐라고? 죽은 척하면 죽여. 어떻게 죽이냐면 갖고 놀아 하고 뭐지 하고 우리 애기랑 논 거 같은데 하고 통통 쳐.
나무 위로 가도 안 되잖아. 곰 나무 타잖아.
이거 한번 칠 때 뭐라고? 차가 박는다. 너희 가만 죽은 척 할 수 있어? 차가 박는데 못해 못해. 나무 위로 올라. 얘 나무 더 잘 타요. 수영 우리보다 훨씬 잘해. 달리기 우사인 볼트가 시속 44km 뛸 때가 세계 기록 할 때였단 말이에요. 얘 산에서 달리기 60km 뛰어.
왜 이렇게 빨라?
우사인 이 상태로 1시간 뛴다. <laughs>
그럼 우리 어떻게 살 수 없어.
죽어야 되겠네요.
그래, 그러니까 살려면 재수가 좋아야 돼. 그래서 가까이 가지 마세요.
곰퇴치 스프레이가 있어.
아시겠죠? 갤럭시 S23 뭐냐 그 제일 좋은 거 그거는 이제 100배 좀 되니까 멀리서 찍으시고 도망치세요. 아기 곰이 있어도 주변에 위험합니다. 도망치시고. 이제 선생님들이나 뭐 채집하시는 분들, 저도 이제 생태학이 전공이니까 채집하러 막 야산에 돌아다니거든요. 그런 거 할 때는 우리는 큰 우산이랑 호루라기를 들고 다녔습니다.
왜요?
얘네가 이제 덩치가 지네랑 비슷한 게 갑자기 빵 하고 덩치가 확 커져 있으면 조금 뭐랄까 멈춘다는 설을 들었어. 아직 안 만나봤는데. 그 다음에 소리를 자기들보다 크게 내면 조금 쫀다는 그런 속설을 우리 교수님이 알려줘서 혹시나 싶어서 항상 장우산이랑 호루라기 이렇게 메고 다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직 못 만나봤어요. 만났으면 여기 없었겠죠. 그래서 요거 기억하셔야 되고, 어쨌든 곰찰머리 노래는 틀렸다.
곰퇴치 스프레이 가지고
얘는 텃세 동물이기 때문에 라는 거 알아주십시오.
새로운 관점이야.
모성애가 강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까지 하냐면 애기곰한테 어제까지 밥을 주다가 이렇게 물고기 잡아와서 먹이고 이렇게 막 키워.
네.
근데 가만히 보니까 혼자 뭔가 사냥할 수 있을 것 같아. 갑자기 어느 날. 그럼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공격해서 쫓아냅니다.
응?
알아서 밥 먹고 살라고. 그 정도로 강한 텃세 동물이다. 그 다음 순위제랑 리더제 공통점은 뭐였어요?
우두머리가 있다.
우두머리가 있어. 대장이 있어. 그럼 얘네 두 개를 차이를 대조해봐봐. 어떻게 구분할래 이거?
우두머리 빼고 나머지.
나머지로 비교해. 봐봐. 순위제는 어떻다 그랬어? 1등부터 꼴등까지 순위가 있어. 1등이 밥 먹고 그 다음 2등이 밥 먹고 2등이 남긴 거 3등이 먹고 3등이 먹은 거 4등이 먹고 꼴등까지 안 올 수도 있어. 리더제는 1등이 있는데 나머지는 평등해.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순위제에서는 1등이 죽어. 그럼 누가 대장이 되는 거야?
2등.
이제
2등이 대장인 거야. 근데 리더제에서는 갑자기 리더가 죽어. 그럼 다시 뽑아야 돼. 그래서 사냥꾼들의 이제 사냥 방식이 있는데 기러기 같은 거 우리 철새 사냥하시는 분들 보통 얘를 사냥할까 얘를 사냥할까?
네.
뒤에.
뒤에 쏴야 돼. 왜 그래?
아니, 우두머리.
얘 대장이야. 대장 쏘면 아까 대장 제압하면 좋다면서요. 여기 경우는 달라. 뒤에 애 맞춰서 죽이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우두머리 살아있으니까 똑같은 데로 가. 그래서 내가 요 위치에서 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얘네가 이렇게 날고 있으면 그대로 날아. 그래서 여기 가서 또 잡을 수 있어. 날아가는 방향이 읽히잖아요. 그죠? 근데 첫 사냥부터 초보 사냥꾼이 얘를 잡으면 어떻게 되게?
아, 도망.
다 도망가. 퍼져. 리더가 없으니까 그냥 뿔뿔이 흩어졌다가 다시 뽑은 다음에 모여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냥하기 어려워집니다.
어떻게 뽑아?
어떡하죠?
뒤로, 아, 이렇게 넘어가요.
지들끼리 알아서 뽑지 뭐.
그래서 얘네 차이 이해돼요? 얘는 1등부터 꼴등까지 순위가 다 있고 얘는 우두머리 빼고는 다 비슷한 애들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사회생활 보자. 사회생활의 핵심은 역할 분담이라고 제가 알려드렸는데 어느 정도로 역할 분담이냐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회생활 하다가 예를 들어서 학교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우리 학교로 하면 안 되니까 옆에 이제 유령고등학교라는 데가 있다 치자. 거기에 교장 선생님이 돌아가셨어. 그러면 누가 직무 대리를 할 수 있어?
교감 선생님,
교감?
교감 선생님이 하시겠죠. 그 교감 선생님이 돌아가셨어. 그럼 교무부장님이
교무부장,
교무부장쌤.
하시겠죠. 돌아가셨어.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 선생님들 싹 다 죽으면 내까지 오겠죠. <laughs> 그런 일은 있으면 안 됩니다. 어쨌든 우리는 사회생활에서 역할 분담이란 건 역할이 있지만 누군가 대체할 수 있잖아. 근데 개미랑 벌 같은 우리 생태학에서 말하는 사회생활 어느 정도냐면 대장이 누구야? 여왕이
일단 여왕.
여왕벌.
대장입니다. 그 다음 병정, 그 다음 일개미, 그 다음 수개미인데, 수개미는 생식기에만 잠깐 병정보다 높았다가 하루아침에 다시 꼴등으로 내려가요. 버려집니다.
하루가
교배시키고 생식하고 나서 먹어.
먹는다고?
죽여서 먹어. 힘 떨어지면 먹습니다. 바로 먹이로 전락하고요. 어쨌든 제일 밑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 만약에 일개미가 다 죽었어. 병정이랑 여왕 숫개미만 있어. 얘네 일할까 안 할까?
안 해요.
안 해. 역할 대체를 아예 안 해. 얘는 이것만 해. 다시 일개미가 살아있듯이 병정개미 다 죽었어. 일개미가 방어할까 안 할까? 안 해. 여왕개미 죽었어. 생식할까 안 할까?
안 해.
안 해. 얘네는 역할 분담이 너무 뚜렷해서 대체를 안 해. 확실한 분업화, 그걸 사회생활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끔 뭐 수출 수입하다가 위해생물이라든지 개미, 막 불개미 이런 거 넘어왔다고, 막 아프리카 불개미 넘어왔다고 큰일 났다고 막 할 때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불개미들은 나무 뿌리 다 갉아먹고 집도 부숴. 그런 거 우리 학교에 한 개 와가지고 군집을 이루면, 개체군을 이루면 우리 건물 다 부셔요. 다 잘라 먹어. 옷도 다 잘라 먹어. 사람도 공격하고. 그런 위해 생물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잡을 때 뭐 잡는다는 소리 들어봤어?
여.
얘만 잡으면 돼. 얘만 죽이면 수명 다 되면 다 죽어. 새로운 새끼를 안 낳기 때문에. 이해되죠? 그래서 여왕개미 찾는다든지 이런 일이 있는 겁니다. 제 대학교 때 채집할 때도요. 이제 교수님이 이제 선생님은 생물 교육을 나와가지고 표본 만드는 거 이런 것도 원래 수업 과정에 있었거든요. 옛날에는. 그래서 그런 것도 수업에 있었는데, 이제 좋은 성적을 받으려면 예쁜 표본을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 희귀한 생물을 잡는 것도, 예쁘고 큰 생물을 잡는 것도 점수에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벌을 한 마리 잡았는데 완전 처음 보는 벌인 거야. 그 교수님이 우리나라에 있는 벌을 거의 다 이름을 붙이신 분이에요.
와.
오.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 교수님 블로그도 하시거든요.
오.
별명이 왕바다리셔.
뭐지?
왜냐하면 본인이 우리나라 벌 중에 이름 처음으로 명명해서 붙인 게 왕바다리거든요. 그래서 별명을 왕바다리라 하고, 파워 블로거셔. 구독자 14,000명.
오, 대박.
네이버 블로그 14,000명이면 우리 유튜브로 치면 거의 50만, 100만이랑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인 산을 하나 사셔가지고 거기에 희귀생물들 있죠. 노아의 방주 마냥 우리나라 토종 희귀생물들 다 모아가지고 계속 기르고 계셔. 없어지지 말라고. 퇴직하시고 그렇게 지내시는 것 같고, 책도 많이 내셨고요. 뭐죠? 우리 한국의 말벌, 한국 벌책은 이분이 거의 다 쓰셨다 보시면 되고. 어디 계셔? 왕바다리님. 아, 여기 보시죠. 이렇게 왕바다리. 구독자만 파워블로거는 2010년에 다셨네.
최근 것도 있나?
계속 뭐 활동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구독자 14,000명. 오늘 300명이 왔다 갔어?
네?
오늘도 300명이 이거 들어갔다 왔대요. 모르겠다. 하여튼 파워 블로거시다. 그래서 예쁜 벌을 잡아가지고 표본을 예쁘게 만들어. 아싸 A4이라고 탁탁탁 가서 교수님 보십시오 탁 했는데 욕 처먹었어요. 뭐였게? 우리나라 토종벌 중에 쌍살벌이라고 있어요. 좀 희귀한 애들인데 걔 여왕벌을 내가 잡은 거야. 걔 크고 예쁘니까 나는 와, 이 처음 보는데 도감에도 없어. 아, 그래서 교수님이 새로운 신종 잡아오면 이름 붙여준다 그랬거든. 그래서 아, 어떤 거 붙여줄까 하면서 뭐 탁탁 하는데 우병화 이러더만 <laughs> 여왕벌을 잡았어.
어떡해?
혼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잡아버리는 바람에 그 여왕벌 군집은 망했겠죠.
다시 돌려줬나?
그죠? 아니 이미 죽여서 바뀌었어. 표본 만들었어.
아,
우리가 잡으면 벌을 들고 있을 수 없잖아.
아니 채집통에 담아간 줄 알았어요.
그래서 독병에 넣어. 채집통에 안 넣어. 독병에 넣어서 바로 청산가리로 죽입니다.
헐, 어떡해.
기절시켜 죽여. 그 다음 냉동했다가 이렇게 표본 만들어. 그 다음에 가족 생활은 핵심 단어가 혈연관계거든요.
선생님, 너도 너무 됩니까? 네.
근데 잘 생각해보면 모든 동물들은 다 혈연관계끼리 같이 모여 살지 않니? 대부분. 개미도 어떻게 보면 같은 혈육이잖아. 여왕개미한테서 다 나왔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 시험에 내기가 조금 모호해. 만약 이걸 낸다고 하면 확실한 뭔가 문제를 주겠죠. 텍스트나 이런 걸 주겠죠. 그래서 사자, 코끼리, 침팬지가 예시라고 하는데 확실하지 않으면 잘 안 내니까 가족생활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꼭 공부해 두세요. 핵심 단어는.
네.
개념으로 물을 수도 있잖아. 내가 가족생활이 뭔데 이렇게 물으면 답할 수 있어요. 너희 제일 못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개체군 내 상호작용은 다 했다. 여러분이 하셔야 될 여기서 공부는요.
네.
잠깐만 정지.
아니 왜 가방 싸는데?
10분 만에 이걸 다 하기가 어려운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개체군 상호작용에 대해서는 개체군 내 상호작용입니다.
네.
오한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5가지 꼭 기억하시고 시험에도 한 문제씩 등장하는 것 같아. 수능에서 2, 3년에 한 번씩이니까 모의고사에서는 1년에 한 번은 꼭 등장하는 주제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되게 자주 나옵니다. 해보자. 여기 줄을 먼저 쳐주세요. 여러분이 생존 곡선이 뭔지는 알아야 돼.
왜 코끼리가 없어? 아.
생존 곡선은 개체들이 같은 시기에 빵 개체군이 등장했을 때 얼마나 살아남았는지를 이렇게 그래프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0살 태어날 때 체크해서 100살까지 체크해 보는 거예요. 보통 생명체들의 수명이 100살 정도 이상은 잘 없으니까, 뭐 거북이나 코끼리 가끔 100살 넘는 게 있다는데 그런 애들 말고는 잘 없으니까, 그죠? 100살 정도까지 우리가 측정합니다. 보시면 1000마리로 시작했다가 1형, 2형, 3형 이런 세 가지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걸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먼저 1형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생겼어. X축 기억하세요. 수명이고 Y축 생존 개체수입니다.
네.
그래서 1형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가 이렇게 돼. 이 그래프를 보고 여러분이 어떻게 파악하셔야 되냐면, 첫 번째, 얘네는 어릴 때 잘 죽어 안 죽어?
안 죽어요.
안 좋아요.
어릴 때 생존율이 높아. 생존율? 생존율? 나 또 모르겠네. 나라, 마음, 음, 응, 율, 율, 율.
율이야, 율.
가르쳐주세요. 나 모르겠어요.
배웠었는데.
율이야, 율이야.
율. 사망은 율 맞지? 그래. 아니야? 일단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냥 알아서.
공부하셔가지고 알려주세요. 매년 까먹거든요. 그 다음에 얘네는 어릴 때 잘 살다가 나이 먹어서 어떻게 돼?
금방 죽어요.
그 말은 어떻게 죽은 거야? 늙어서 죽은 거야.
네.
그래서 수명까지 다 사는 것 같아. 대부분 기대 수명까지 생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어릴 때 생존율이 왜 높을까?
한 적이 별로 없네.
생존율이 높은 이유는 적게 낳아서 케어를 많이 해. 한 마리 키울 때 에너지를 엄청나게 소모합니다. 대부분의 포유류가 1형 그래프를 나타내. 그래서 포유류 그래프다 라고 해도 여러분이 아셔야 되고, 생존 곡선에서 1형이다 라고 해도 아셔야 됩니다. 포유류는 그러면 왜 자기 자식한테 에너지를 많이 쏟을 수 있을까?
새끼도.
내 몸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얘가 내 자식이다, 내 유전자라는 걸 잘 알아. 예를 들어서 생선들은 부양 잘 안 하거든요. 돌고래 말고 고래들은 이제 걔네도 포유류니까 걔네 말고 알 낳는 체외 수정하는 애들은 자식을 안 키워. 왜 안 키우겠어? 체외 수정 막 물에다 뿌려놨어. A라는 애, B라는 애, C라는 애, D라는 애 정자가 다 있어.
내 자식만.
이제 뭐 암컷 F라고 하자. 내 암컷인데 뿌렸어. 누가 아빠야? 몰라. 이 내 난자인지도 몰라. 그래서 키울 의무를 잘 못 느낍니다. 자기 자식이 아닐 수도 있어서. 이해돼요?
네.
근데 우리 포유류는 확실하죠? 그래서 부양을 많이 합니다. 어릴 때부터 많이 키우고. 포유류의 정의는 하나 알아두세요. 많이 헷갈려들 하시니까. 젖먹이 동물.
젖먹이.
젖을 먹이면 포유류라고 그래. 가슴에 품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새끼를 보통 적게 낳습니다. 그 다음에 2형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사망률이, 다시 생존율이 일정하게 감소하죠.
네.
사망률이 일정하게 이렇게 감소합니다. 이런 특징이 있어. 얘네는 대표적으로 생물이 히드라가 있어요. 하나 기억해 두세요. 히드라 곡선이라고 해도 알아먹어야 됩니다. 생존 곡선 2형 또는 히드라 곡선. 3형의 대표적인 예는 굴이 있어. 굴. 굴 특징 보세요. 어때? 겁내 처음에 많이 죽어. 그러다가 어느 순간 사망률이 거의 없습니다. 얘는 생존 전략 자체가 자손을 일단 많이 낳고 봐. 굴 한 마리가 처음에 2억 마리 낳습니다. 2억 마리 수정시켜. 그러고 한 1, 2년 뒤에 1000마리도 안 살아남아. 생존율이 얼마인 거야 그러면? 10만 분의 한 마리 살아남습니다. 여러분이 먹는 그 굴 10만 마리 중에 겨우 재수 좋게 살아남은 한 마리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딱 안 죽어. 왜 그러냐면 어릴 때 굴들은 껍질이 없어요. 패각이 아직 안 생겨 있어. 그래서 좋거든요, 먹기. 그래서 열심히 잘 먹히다가 딱 껍질이 점점 단단해져가지고 보통 생물이 씹어 먹지 못할 정도가 되면 이제 안 죽어. 그때부터는 사람 말고는 얘를 뜯어서 먹는 사람이 없어요. 거의 바위랑 똑같아서 동물들도 구분 못합니다. 석화라 하잖아요, 석화.
네.
바위에 핀 돌꽃이라 해서 석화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이때부터는 안 죽어. 그래서 얘네는 전략이 어릴 때 많이 낳고 부양하지 않죠. 그죠? 이런 특징이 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특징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제가 딴 거 잘 얘기 안 하는데 두 개 정도 얘기해야 되는데 몇 분 남았니? 40분까지? <clears throat> 큰일 났구만요. 일단 생존 곡선으로 낼 수도 있는데 고난도 문항에서 어떻게 나온 적이 있냐면 사망률 곡선을 낸 적이 있다. 수명이 있고 X축, 여기에 사망률. 봐봐요. 1형 그래프는 제가 검은색으로 그릴게. 수명에 따라서 사망률은 어떻게 변해? 처음에 1형 그래프 사망률 어때?
낮아요.
낮죠? 근데 나이 먹을수록 높죠? 이렇게 그려져. 1형. 요거 이해돼요?
네.
요거를 알고 풀면 여러분이 충분히 푸는데 처음 보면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2형은 어떻게 돼?
점점
점점
일정하잖아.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돼.
아.
이해돼요?
네.
2형 그리라고 하면 이상하게 그리더라 너네. 이렇게 되는 거 이해돼요? 방금 이상하게 생각했었어 처음에. 3형은 처음에 겁나 높다가 나중에 거의 안 죽어. 그릴 수 있겠어요?
네.
그 다음 여기까지 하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봐봐 봐봐 얘들아. 우리 통계에서 또는 자료를 만들 때 그래프는 사실 다 사기치기 너무 좋아. 이거 이렇게 급격히 떨어지는 그래프처럼 보이지만 저 미분 몇 개 하고 아니면 단위 X축, Y축 좀만 바꾸면 이것도 직선으로 바꾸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감소하는 것 같은데 증가하는 것처럼 바꿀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래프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건 눈금 잘 봐라. 10, 그 다음 100, 그 다음 1000이야.
100.
근데 만약에 이 그래프의 눈금이 100, 50, 뭐라 해야 돼? 11? 10? 10? 뭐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었다 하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돼. 이거 사망률이 일정해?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90, 뭐 80, 70, 60이라고 했을 때 요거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어떻게 돼? 100마리에서 90마리가 됐어. 이거 사망률 몇 프로야? 10% 줄은 거죠. 그죠?
네.
다시 일정한 수만큼 주는데 같은 기간 동안 90에서 80마리 된 거 몇 퍼센트 준 거야? 대충 계산하면 11% 준 겁니다. 그러면 더 내려가서 50마리에서 40마리 됐어. 같은 기간 동안 몇 퍼센트 죽은 거야? Y축이 정수 개념으로 이렇게 일정하게 늘어나는 Y축이면 그래프 이렇게 그으면 사망률이 어떻게 돼? 이거 사망률 증가 그래프야. 어렵지?
네.
이런 걸로 옛날에 한번 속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 Y축 잘 보시고 요거 한번 생각해보자. 얘는 1000에서 100이 됐네. 사망률 몇 퍼센트? 90%죠? 10, 100에서 10 됐어. 사망률 몇 퍼센트야? 90%죠. 아, 얘는 사망률이 일정한 게 맞네. 그래프 이렇게 그려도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네.
요거 시간 들여서 해줄라 했는데 관리자들께서 호출하셨으니까 빨리 가볼게요.
네.
요런 것도 있다 알아두시면 되고, 요게 어려우면 이해 못 하셔도 돼요. 저는 혹시나 3점짜리 옛날처럼 한 번쯤 나오면 체크하란 거고, 여러분 저거 두 개만 해도 잘 한 거다.
네.
아시겠죠? 갈게요.